비보호 좌회전이 가능한 곳이라서 직진 신호일 때 좌회전을 했다는 제보자. 반대 차로의 차량 한 대를 보내고 후에 오는 차가 없는지 확인한 뒤에 출발했지만 빠르게 달려온 다음 차량과 충돌하고 말았는데요. 그런데 이곳은 그냥 비보호 좌회전 구간이 아니랍니다.
비보호 겸용 좌회전 구간이에요.
비보호 겸용 좌회전이란 이 교차로처럼 좌회전 신호가 있지만 원활한 교통 흐름을 위해서 직진 신호일 때도 비보호 좌회전을 허용한 신호 시스템입니다.
기존 좌회전 신호에 좌회전할 수 있고 직진 신호일 때 그 마주오는 차가 없으면 좌회전을 허용하는 비보호 좌회전을 추가로 적용하는 겁니다. 일단 좌회전 신호 대기 차량이 많을 때 비보호 좌회전 할 수 있으니까 그 대기 시간이 엄청 짧아지게 되죠.
원활한 교통 흐름을 위해 2015년부터 현재까지 전국에 5,168개의 비보호 겸용 좌회전 신호가 운영되고 있는데요. 하지만 지난 6월 비보호 겸용 좌회전 구간에서 차량 탑승자들이 사망하는 사고까지 발생하면서 이 신호체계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모든 비보호 겸용 좌회전을 없애야 하는 걸까요? 평소 교통량이 많은 서울의 한 교차로, 이곳 역시 비보호 겸용 좌회전 구간입니다. 전문가와 함께 이 교차로를 꼼꼼히 살펴봤는데요.
가득 차 있던 차들이 잠깐의 시간 동안에 쑥 하고 많이 빠져버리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효율적인 신호죠, 이거는. 운영 자체는.
편리하긴 한데 안전과는 거리가 멀어 보였는데요.
아주 큰 충돌 위험이 항상 내재되어 있어요. 단지 효율성을 위해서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비보호라는 걸 줬을 뿐이에요.
즉, 현재 비보호 겸용 좌회전 구간은 편의성과 안전성이 공존하지 않는다는 건데요. 어떤 기준으로 설치되고 있는 걸까요?
실제 이제 기준까지는 알려진 건 없거든요. 여기에서 좌회전으로 인해서 그 다음 연결되는 도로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곳, 그러면서 좌회전 교통량이 많은 곳, 맞은편에서 진입해오는 직진 차량이 그래도 비교적 적은 곳. 한 가지 더 추가한다면은 이 속도에 대한 제어가 좀 되는 곳이어야 돼요.
빠른 교통 흐름과 더불어 운전자들의 안전이 보장되려면 우선 명확한 설치 기준이 확립되어야겠습니다.